바티칸에 따르면 프란치스코 교황은 월요일 오후 두 차례 급성 호흡부전을 겪었으나 현재 의식을 유지하고 있으며 반응이 명확한 상태라고 비비씨가 사일 보도했습니다. 의료진은 교황의 폐에서 점액을 제거하는 치료를 시행했으며 이후 산소 마스크와 인공호흡기를 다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교황이 폐렴으로 병원에 입원한 지 십팔 일째 되는 날 발생한 세 번째 심각한 건강 악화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교황은 구토를 동반한 호흡 곤란을 겪었지만 이후 고유량 산소요법을 통해 상태가 호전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월요일 증상이 재발하면서 비침습적 기계 환기 치료를 다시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건강 악화로 인해 교황은 삼 주 연속 직접 대중 앞에서 주일 삼종 기도를 바칠 수 없었으며 바티칸은 대신 그의 서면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또한 이번 수요일 사순절의 첫날 미사와 행렬에도 불참할 예정입니다. 한편 월요일 저녁 수백 명의 가톨릭 신자들은 바티칸 성베드로 광장에 모여 교황의 건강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들은 묵주를 손에 들고 바실리카로 향하며 교황을 위한 연대의 뜻을 보였습니다. 한편 바티칸 관계자들은 교황의 건강 상태가 여전히 불안정하며 완전히 회복될지는 불확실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황은 젊은 시절 늑막염을 앓고 폐의 일부를 절제한 적이 있어 폐렴에 취약한 상태입니다. 로마의 젬멜리 병원 앞에서도 신자들이 교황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있으나 현재 교황은 너무 쇠약하여 창문을 통해 대중에게 인사하는 것도 어려운 상태입니다.